기저귀 갈아줘. minnie 기저귀 먼저 갈아주고 놀아. yuna야. minnie가 기저귀 갈아달래잖아. 기저귀 갈아줘 빨리. minnie 기저귀 갈아줘. Diaper change 해요. minnie diaper change 해야지. minnie 여기 예쁘게 누워있잖아. 자, diaper change 해줘요, minnie. 다 한 거야? 다 했어? 베개까지 갖고 왔는데. 아, 팔찌 했어? minnie한테 팔찌 해줘요. 왜? 아야, 했죠. 괜찮아. 자, diaper 안 해, 그럼? minnie가 갈아주라고 예쁘게 누워있는데?